한화 류현진이 코리안 몬스터 괴물로 돌아왔습니다. 어제 키움과의 경기에서 팔 이닝 무실점 팔 삼진, 완벽한 투구로 팀 승리를 이끌었습니다. 한편 기아는 엘지를 꺾고 사 연승을 달렸습니다. 프로야구 소식 오늘의 야구입니다.
스윙 삼진!
오 년 만에 프로야구 경기가 열린 청주구장. 키움과의 경기에 선발 등판한 한화 류현진은 코리안 몬스터의 모습을 여과 없이 보여줬습니다. 팔 이닝 무실점, 삼진 여덟 개를 잡고 상대 타선을 완벽히 틀어막았는데요. 지난 사월 키움에 구 실점하며 최악의 투구를 했던 걸 이번에 설욕한 겁니다.
정말 야구하면서 그렇게 연속으로 맞아본 적은 없는 것 같은데 네. 아픔을 줬던 상대 팀이었기 때문에 예, 조금 더 집중했었던 것 같습니다.
이도윤이 사 타수 이 안타, 결승 일 타점을 올렸고 포수 최재훈은 사 회 일 루 주자 김혜성을 날카로운 견제로 잡아내 류현진의 어깨를 가볍게 했습니다. 한화는 키움을 삼 대 영으로 물리치고 칠 위를 지켰습니다. 일, 이 위 간 맞대결이 펼쳐진 광주에서는 기아가 먼저 웃었습니다. 기아는 양현종이 오 이닝 삼 실점으로 호투하고 오 회 타자에 순하며 여섯 점을 뽑아내 엘지를 십일 대 사로 이겼습니다. 잠실에서는 두산이 엔씨를 육 대 이로 꺾고 단독 이 위로 올라섰습니다. 오늘의 야구였습니다.
아침엔 앵커 정재우입니다. 지금 이 기사 가장 먼저 매일 아침 일곱 시 반에 보실 수 있습니다. JTBC News 채널을 구독해 아침엔과 하루를 시작하세요.